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귤빛 가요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오셨습니다. 김성원 제주특별자치도 정부부지사, 제주특별자치도의회 강시백 교육위원장께서 오셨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 김용범 의원께서 와주셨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 강연호 의원께서 와주셨습니다. 의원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농수축경제 한국농업인단체연합 고문현 상임대표께서, 제주특별자치도 농업인단체협의회 강수길 회장께서.
또 제주 감귤 박람회는 감귤 산업 오십 년 애정으로 힘써주신 동안 함께 만들고 키워낸 감귤.
오늘 비타민씨 풍부한 감귤이 주인공인 이천십구 년 제주 감귤 박람회가 많은 이들의 관심 속에 개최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감귤은 제주도의 생명산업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감귤나무는 대학나무라 불릴 만큼 제주 경제를 대표하여 이끌어오고 성장해왔습니다. 감귤 산업 오십 년, 그리고 앞으로 미래감귤 오십 년을 더해 제주감귤 백 년의 가치를 함께 만들어 나가, 나가는 오늘이 박람회에서 많은 체험을 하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감귤 사랑이 앞으로 제주 감귤의 미래를 희망차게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달콤새콤한 비타민씨 풍부한 겨울철 일 등 과일인 제주 감귤을 많이 드셔서 건강해지시고 제주 감귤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양병식 조직위원님과 위원장님과 고생하시는 우리 조직위원들에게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관광 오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께도 제주도 홍보를, 어, 제주도 광, 감귤 홍보를 많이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